아, 얘 잊어버렸던 애를 찾았어요. 거의 새만큼 큰, 새는 좀 과장이고, 이 시즌에 오 센티미터가 넘는, 날개까지 합치면 육, 칠 센티미터까지 나올 것 같아요. 그런 대형 메뚜기를 제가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오, 여기 있다. 야, 자, 여러분들, 얘 이름이 뭡니까? 와, 진짜 크다. 근데 얘가 빙 돌아가요. 얘를 보여주려다가 계속 놓치고 있거든요, 지금. 제 손이 이렇게 가면 좀 돌래나? 그렇지, 보이죠, 여러분들? 그렇지, 옳지, 잘한다. 그렇지, 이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큰지 알겠죠? 이야, 진짜 크다. 아니, 지금 이 시즌에 이렇게 큰 메뚜기, 여러분들 이거 실화입니까? 와, 진짜 자연스럽다. 그렇지, 좀 더 올라가죠. 그렇지. 우리 지금 구독자분들이 지금 봐야 된단 말이야. 여러분들, 얘 이름이 뭡니까? 지금 엄청 크죠? 봐보세요. 와, 진짜 크다. 너 이름이 뭐니? 하, 진짜 크다. 어, 처음엔 너무 놀랬어요. 아니, 지금 다들 크기가 작다고 성체가 아닌 건 아니에요. 날개만 있으면 다 성체인데, 그래도 이 지금 아직 오월도 안 됐는데 이렇게 큰 사이즈의 메뚜기가, 와, 진짜 크다. 이거 이름 뭐냐 너? 그렇지, 등면도 좀 보여줘. 아, 예, 진짜 귀엽죠, 여러분들. 자, 말을 잘 들어주니까 너무 좋습니다. 아, 야, 제가 사실 지금 서울에서 다섯 시간을 내려왔어요. 새벽 네 시 몇 분에 일어나 가지고 쉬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좀 멋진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없어서 제가 내심 좀 좌절을 좀 했었어요. 예? 근데 이게 어, 웬 대박입니까, 여러분들. 이 메뚜기의 이름이 뭔가요, 여러분들? 자, 어우, 진짜 이쁘다. 아, 이렇게 손을 받쳐주니까 더 각도가 잘 나오네. 자, 이 정도 크기 사이즈입니다. 그래도 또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거 약간 채집해 주는 것도 좋아하니까 한번 손으로만 한번 채집해서 어, 한번 보고 관찰하고 그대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잡았어요. 우와, 야, 힘 세다. 우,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와, 진짜 멋지다. 오.
으, 으, 다리 가지고 이렇게 찌르니까 아파요, 나름. 예. 아직까지 그 침도 안 뱉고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보통 이렇게 하면 침을 뱉는데 얘가 제가 오늘 선한 의도로 채집했다는 걸 알고 있나 봐요. 그죠? 자, 여러분들. 참고로 여기는 거제도예요, 거제도. 제가 거제도에 그 뭐야, 거제도의 사월 말은 어떤가 해서 한번 내려와 봤어요. 큰 마음 먹고, 예. 내려왔더니 아, 별게 없어요, 아직까지. 사마귀 그 저기가 나왔나 해서 저는 내려왔는데 사마귀도 아직 안 나왔습니다. 다행히 저는 운 좋게도 그 뭐야, 넓적배 사마귀 알집 하나 땄어요. 그거는 이제 가져가면 엄청나게 부화를 하겠죠. 근데 여기에는 넓적배 사마귀 말고 무슨 사마귀 어디 있냐? 아까 전에 알집이 있었는데, 어이. 앞에서는 닭이 울고 뒤에서는 꿩이 울고 아주, 아휴. 이거 봐보세요. 이 사마귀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참사마귀야? 얘도 하나만, 얘도 두 개가 있어요 여기에. 얘도 하나, 여기도 하나 있고. 어휴, 바람도 많이 부네. 얘도 하나 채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메뚜기는 오늘 아주 저에게는, 사실 이렇게 안테나 짧은 메뚜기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늘은 완전 대형이기 때문에 안 좋아할래야 안 좋아할 수가 없어요. 봐보세요 여러분들. 어, 이뻐. 진짜 고맙다. 응. 어이, 기왕이면 좀 자세를 잡아줘. 자, 됐죠? 자, 응, 수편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진짜 예쁘다. 어우. 야, 자, 자, 잘 가라. 응. 자, 그래, 풀밭에 가. 네가 있어야 할 곳은 풀밭이야. 아저씨 손이 아니야. 으! 야, 박차고 나가는 아주 힘이 대단합니다. 자, 이 영상은 여러분들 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